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며칠 전 생일 선물로 받은 선물들을 언박싱 해볼게요. 첫 번째는 친구들이 보내준 Rockfish 제품 두 가지인데요. 암워머랑 슈즈를 보내줬어요. 겨울에 잘 신고 다니라고 따뜻한 신발을 보내줬습니다. 슬리퍼 형태인데 뒤꿈치도 잡아줘서 안정적이에요. 앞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너무 귀엽습니다. 뒤꿈치에 달린 퍼는 탈부착도 가능해요. 암워머도 있는데요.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 겨울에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. 이건 제 카카오톡 선물 wishlist에 있던 제품인데요. 겨울에 잘 들 것 같은 퍼 가방이에요. 탈부착되는 스트랩도 들어있어요. 이것도 제 카카오톡 wishlist에 있던 제품인데요. 베으트의 진주 귀걸이에요. 진주가 약간 납작해서 단추 같아요. 기본템으로 휘뚜루마뚜루 잘 쓸 것 같습니다. 이건 친구가 선물로 준 Lush 세트 제품인데요. 제가 Lush 제품, 목욕용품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걸 선물로 줬어요. 친구가 너무 잘 쓰고 있다는 바디크림이랑 제가 좋아하는 슬리피 바디워시도 있고 bath bomb도 두 개 들어있는데요. 이것도 꼭 주고 싶다고 하나 더 사줬어요. 검은 장미 bath bomb입니다. 이건 저 친한 언니가 직접 포장해준 건데 너무 귀엽죠? 좋은 시간을 보내라고 시계를 선물로 줬어요.
엄청 묵직했는데 소재가 콘크리트라고 하더라고요. 깔끔하고 너무 예쁘죠? 시계 선물을 하나 더 받았는데요. 너무 귀여운 곰돌이 시계를 받았어요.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이건 침대 옆 벽에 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직장 선배가 준 선물인데요. 샤넬 레드 까멜리아 립앤치크밤이에요. 파우치도 들어있는데 파우치도 잘 쓸 것 같아요. 카카오 선물하기로 주문한 거라 컬러는 제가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. 저는 베리부스트를 골랐는데 딱 쿨 톤 컬러예요. 이것도 직장 선배한테 받은 선물인데요. 처음에 샤넬 넘버5 향수를 보내주셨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잘 안 쓸 것 같아서 향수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 하고 바꿔서 받은 선물이에요. 요건 제가 좋아하는 향이라서 매일매일 쓸 것 같아요. 제가 향 표현을 잘 못해서 공식 스토어 찾아봤는데 부드러운 로맨틱 플로럴 향이라고 하네요. 제가 느끼기에 여리여리한 느낌에 질리지 않는 향이라서 너무 좋아요. 이것도 직장 동료가 준 선물인데요. 샤넬의 레 베주 립밤입니다. 컬러가 들어간 립밤이라 컬러를 선택했는데 이것도 쿨 톤 느낌의 붉은색으로 골랐어요. 립밤인데 컬러가 적당히 있어서 데일리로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는 제가 저에게 준 선물인데요. 이건 샤넬에서 산 귀걸이에요. 롯데 에비뉴엘 매장에서 구매했고요. 그냥 매장 구경 갔다가 너무 귀여운 걸 발견했는데 마침 생일이 다가와서 그냥 제 생일 선물로 샀어요. 평소에 샤넬 귀걸이가 너무 화려한 것만 들어와서 안 샀었는데 마침 딱 로고만 있는 심플한 디자인이 있었어요.
골드랑 실버 다 있는 디자인이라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이건 매장에선 절대 못 살 것 같아서 크림에서 주문했는데요. 샤넬 클래식 똑딱이 카드 지갑입니다. 매장가는 80만원대로 알고 있는데 저는 95만원에 샀어요. 박스에도 크림 스티커가 붙어있어요. 저는 캐비어를 별로 안 좋아해서 램스킨으로 샀어요. 손에 툭 들어오는 사이즈라 편하게 들고 다닐 것 같고 미니백에도 넣기 좋을 것 같아요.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카드 10개도 들어갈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